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알려드릴 건데요. 사실 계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허팝이 이십 대 초반 중반은 어떤 사건들이 있었는지도 알려드려야 돼요. 근데 이걸 말하면 너무 시간이 길어지니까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어, 허팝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처음에는 영상 편집을 네, 연습 삼아서 한 걸 이제 유튜브에 그냥 기록으로 남기려고 올리기 시작했던 거예요. 어, 허팝은 한 이, 삼 년 정도 돈을 모아가지고 세계여행을 떠날 계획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세계여행을 다니면서 사진을 남기는 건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영상을 남기자 이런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영상을 찍을 줄도 모르고 편집할 줄도 몰라요. 그래서 요만한 액션캠을 한 대 사가지고 이걸로 제가 이제 그냥 일상적인 생활부터 시작해서 먹방 이런 걸 영상을 찍었어요. 찍어서 이제 편집을 하게 되었답니다. 근데 편집을 할 줄 몰라가지고 유튜브 들어가서 외국 사람들이 영상 편집하는 거 이렇게 알려주는 거 맨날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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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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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라고 하는지는 하나도 모르겠지만 계속 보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은 어떻게 자르고 음악은 어떻게 넣고 어, 막 글자는 어떻게 삽입하고 이런 걸 다 배웠어요. 그래서 연습 삼아서 영상을 편집한 걸 다 만들고 나니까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 기록 삼아서 올리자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하나씩 올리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취미로 하나씩 만들어 올리고 하다가 사람들이 댓글도 달아주고 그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오고 가다가 저도 이제 점점 더 전문적으로 하게 되고, 그러던 찰나에 씨제이 직원분이 이제 저에게 연락이 오고, 저는 처음에는 이거 사기치는 거다 싶어서 답 안 하다가 진짜 또 연락해보니까 진짜 씨제이 직원이었고, 그래서 아니 이런 대박 사건 이러면서 이제 다니던 회사에 사표를 딱 쓰고 모아놓은 돈으로 캠코더도 딱 사고 영상 제작을 위한 모든 시스템을 딱 갖추고 사월 일일부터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laughs> 그래서 사월 일일부터 영상을 딱 올리면서 딱 제가 마음을 먹었어요. 어차피 이제 이십 대가 얼마 남지 않았고, 어차피 나는 이걸 이 년 동안 해보고 이게 망하더라도 어차피 난 다시 돈을 모아서 세계 여행을 떠날 수도 있고 해외로 떠날 수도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다. 뭐든지 하면 된다. 이런 생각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 년 해보고 망하면 어차피 영상은 유튜브라는 공간에 계속 평생 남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허팝이 나중에 할아버지가 됐을 때 손자를 보고 아이고 우리 이쁜 손자 할아버지가 옛날에 요런 것도 했었다 하면서 영상을 딱 보여주는 거예요. 크, 생각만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런 손자한테 할아버지가 옛날에 했던 것들을 딱 자랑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유튜브를 전문적으로 하게 되었고요. 근데 이왕에 하는 거 이제 진짜 이런 기회는 없다. 이제 진짜 마지막 이십 대잖아요. 진짜 불태워보자 하는 마음으로 허팝이 옛날에 진짜 꼬꼬마일 때부터 하고 싶었던 것들부터 시작해서 다 하자고 마음을 먹고 진짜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케일이 점점 더 커지고 진짜 허팝 스타일이 되었고 진짜 상상 그 이상의 네, 스케일의 실험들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였고 네, 지금까지 달려오게 된 계기예요. 끝입니다. <laughs> 사실 그 사이사이에 허팝이 이십 대 때 있었던 사건들이 다 있어요. 그런 것도 다 알려드려야 되는데 그런 거는 다음 이 시간에 네, 다 알려드릴게요. 그런 걸 좀 말하고 싶었어요. 사실 저도 엄청 힘들었던 기간이 엄청 많았고 했기 때문에 네, 그런 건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허팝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 정리하자면 처음에는 영상 편집을 이제 네, 뭐라고 해야 되지? 연습 삼아서 한 걸 이제 그냥 기록 삼아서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했고 그게 어느 정도 반응을 얻고 댓글도 많이 달리고 하다가 이제 전문적으로 하게 되면서 진짜 허팝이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거를 다 해보자고 진짜 하게 된 거예요. 네. <laughs> 어, 혹시라도 유튜버를 꿈꾸시거나 크리에이터를 꿈꾸시는 분들이 있다면 일단 영상을 취미로 아니면 여러분의 그 시간을 기록으로 남긴다고 생각하고 한번 시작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게 전문적으로 안 하더라도 취미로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나중에 그냥 기록을 남긴다고 생각하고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나이 먹고 돌아봤을 때 아, 내가 이런 걸 했구나 네, 보면은 엄청 뿌듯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사진을 남기는 게 아니고 영상을 남겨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네, 영상 많이 찍으면 좋은 것 같아요. 네, 제가 늙었을 때 그 영상을 보면서 되돌아볼 수도 있고 하니까 네, 말이 너무 길어졌죠. <laughs> 오늘은 허팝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허팝이 이십 대 초중반에는 어떤 생활들을 했고 어떠한 고민들이 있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